방구 안녕.
안녕, 우리 집이야. 라면 먹고 갈래?
라면은 너 혼자 먹어.
알았어.
얼른 가 이제. 가.
안녕.
안녕하세요, 방구커플입니다. 오늘도 옆에 방구가 없습니다. 오늘은 방구를 보러 제가 당일치기로 광주 여행을 가는 날입니다. 지금 경기도 광명에 와 있고요. 광명에서 당일치기로 광주에 갔다가 오늘 저녁 기차를 타고 올라올 일정입니다. 이럴 때 약간의 디테일함이 추가되면 방구에서 큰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디테일을 먼저 좀 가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 안녕. 어휴. 와, 방구가 운전하는 차를 이렇게. 방구 오늘 운전 잘할 수 있죠?
어? 당연하죠.
완전 운전 참 잘하잖아, 그치?
아, 근데 은근 어려워, 지금 좀.
아, 만나자마자 자꾸 뭔가 얘기하냐고.
오빠가 꽃이랑 같이 내려왔어요. 오늘 안전운전 할게요.
오늘 그럼 저희 어디 가요 일단?
고창을 먼저 갑니다.
아, 광주 데이트가 아니라 고창 데이트?
네.
와, 고창 가는 길인데 날씨가 머선 일이고.
무슨 일이고?
와, 날씨 너무 좋다, 그치 방구야?
너무 좋아요.
가자.
아, 햇빛이 너무 세다, 오늘.
와, 고창 도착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밥을 먼저 먹으러 갈 거예요.
밥 먼저 먹고. 밥은 뭐?
생긴 지 얼마 안 된 포비스 키친이라는 레스토랑 집이에요. 고창에 놀러 오면 포비스 키친으로 오세요, 여러분.
포비스 치킨? 키친.
들어갈게.
메뉴 샐러드.
오빠가 파스타 고를래?
그래?
여기가 크림 파스타고 여기 토마토 파스타, 오일 파스타, 리조또, 피자가 있다. 아, 볶음밥도 있네. 아, 돈까스도 있다.
어땠어?
단호박 파스타는 느끼해요.
<laughs> 둘 다 약간 지금
지금 속이 울렁거려요.
속이 지금 울렁거려가지고.
맛있긴 하지만 좀 느끼하다.
그래도 맛은 있어요.
맛은 끝!
예. 끝.
여기는 책을 구매를 하거나 8,000원을 내야 돼요.
맞아요. 책 무조건 1인당 한 권 아니면 8,000원. 근데 그러면 책 사는 게 낫지, 그치?
그치?
올라가 볼까?
응. 안녕 해줘, 안녕.
한국 안녕.
안녕, 우리 집이야. 놀러 올래?
너희 집 평당 얼마야?
라면 먹고 갈래?
<laughs>
올라오면 말해줄게. 라면 먹고 가라.
라면은 너 혼자 먹어.
알았어.
얼른 가 이제. 가.
안녕.
가라고.
우리 집에 에스컬레이터 있어.
가. 가. 가라니까. 아, 안 가.
내가 강아지.
아.
이거 빨리 가져가세요.
<laughs>
잘 받아 이게.
그러다 울리면 어떡해.
안 울리지?
다시 주라고 하는 것 같아요. 종이 줘보세요.
어?
자.
내 신발, 내 옷.
올라와. 저도 이렇게 됐어요.
이게 어떻게 됐죠?
강아지가 가져갔어요. 와,
너무 더워요.
분위기가 어떤 분위기죠? 여기가 한적한 시골 느낌의 되게 갑자기 <laughs> 어?
약간 여기는 폐교를 설명은 해드려야지. 폐교를
어? 표결?
폐교!
아, 태교.
폐교를 다시 조성해서 만든 곳이야.
아, 폐교.
폐교야?
폐교, 폐교.
그래.
난 태교라고.
화낸 거 아니에요.
사진 찍는데 뭐해?
겨드랑이 말리고 있지.
아, 겨드랑이를 어디서 왜 말리냐고.
오늘 좀 더웠는데 이 자리가 바람이 잘 통하네. 오빠 뭐해?
말려.
잘 말려지지?
여기서 들어와서 이렇게 나가. <laughs> 이렇게 하면 그대로 통과해서 말리네.
에어랩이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셀카를 한 100방은 찍습니다.
원래 다들 그럴걸? 100방은 찍어야 건지지.
아, 그래?
우리는 영화 보러 유스퀘어에 왔습니다.
고창 끝나고 보이스.
뭐 보죠 우리? 보이스.
보이스.
보고 올게요.
고창은 너무 더웠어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최고 최고.
보이스 재밌다, 그지? 보이스 재밌습니다.
재밌지만 너무 그리고 경각심을 꼭 가져야 돼요, 여러분.
열받아. 그래요. 이제 곧 가야 되니까 당일치기 광주 좀 빡세네.
빡세네.
어?
뭘.
<laughs> 일단은 8시 기차를 타고 올라가서, 그치?
<laughs>
도착하면 한 광명 10시, 집 가면 11시.
9시, 10시. 집 가면.
광주에 라라브레드.
송정역 근처 라라브레드.
잠깐 역 기차 가기 전에 시간 뜨기 좋지.
송정역 기차역 앞에 있는 곳이고요. 여기는 갤러리 카페. 그리고 위로 가면은 라라브레드 루프탑이 있습니다. 되게 아기자기한 포토존들이 많이 있어요. 오, good!
얼. 우와, 맛있겠다.
오, 이게 뭐, 이제 먹을 수 있나 보다.
오, 찰떡 소보루도 있네.
오,
왕팥빵, 땅콩 크림빵도 맛있겠다.
오, 식빵 맛있.
오, 요건 뭔가요?
이거는 치아바타.
요건요?
이거는 찰떡 소보루.
얼. 잘라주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케이. 이제 광주 당일치기 데이트를 마치고 가야 될 시간이에요.
잘 가세요.
약간 아쉬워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집에 가서 쉴 생각에 기뻐할 겁니다. 아!
아니야. <laughs>
저 지금 약간 입가에 미소가.
아, 나 상처야.
아? 나도 상처야.
나 마상이야.
지금 눈이 웃고 있잖아.
울고 있잖아. 그럼 울어?
<laughs> 그러면 오늘 이제 데이트를 마치고 송정역에서 나는 이제 다시 광명으로 도착해서 카톡 할게요.
펑펑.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아, 도착.